안녕하세요. 오시리즈 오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아이포 차량을 타고서 청주에서 증평까지 한번 이제 왕복 주행을 해볼 거고요. 이 차량을 타고서 출퇴근이 괜찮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 내비게이션 누르시면은요, 도착했을 때 이제 남아있는 충전 잔량이라든지 혹은 시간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어, 아이포는 사실 순정 내비게이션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지금 저는 이제 뒷좌석에 한번 앉아서 이제 가고 있는데요. 아이포가 사실 그랑쿠페 차량이다 보니까 절대 뭐 뒷공간이 크거나 한 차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앞에 계신 저희 매니저님께서는 이제 신장 사이즈가 백팔십팔인데 뒷공간에 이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. 그리고 사실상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의자가 크기 때문에 음, 뒤에 앉아도 뭐 충분히 불편함을 느끼거나 하는 공간은 아니에요. 제 키는 이제 백팔십일인데 백팔십일 센티미터인 제가 앉아도 한 이 정도의 무릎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은 어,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부터 이제 이렇게 계기판까지도 같이 연동을 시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운전자가 사실 아이포 내비게이션 사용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구간 단속일 땐 사실 어, 국도지만 반자율주행 키는 거, 키는 거를 이제 굉장히 추천드리거든요. 자율주행 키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. 어, 이제 양 옆에 있는 버튼으로 이제 차간거리 조절이라든지 또 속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기판에서도 이제 반자율주행에 대한 정보가 나오기도 하고요. 어, 도착을 했는데 제가 일단 첫 번째 계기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사실 출발 전에는 구십사 퍼센트였거든요. 근데 지금 증평까지 오게 돼서 이제 팔십구 퍼센트가 남았고, 주행 데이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삼십 분 동안 한 이십육 킬로미터를 왔거든요. 이십육 킬로미터를 오는 동안, 어, 전비는 육 점 육 킬로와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, 어, 공인 전비보다도 훨씬 더 좋고요. 어, 이 정도면은, 어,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는 고객님 시승을 한번 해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증평에서 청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어, 물론 이 데이터는 제가 초기화하지 않을 겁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증평에서 이제 상담이 끝나서 다시 또 청주로 가볼 거고요. 어, 지금 현재 배터리 충전 잔량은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십오 퍼센트가 남았고, 이 상태로 이제 청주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일하게 이제 저희 순정 내비게이션 이용해서 출발해 볼게요. 그리고 아이포 차량에서는 사실 이제 회생제동 모드가 있어요. 이제 B 모드라고 하는 건데요. 제가 이렇게 기어 노브를 한번 내리게 되면은 이렇게 B 모드로 가지거든요. 자, 이렇게 B 모드가 되면은 사실 one pedal driving 모드입니다. 어, 뭐 물론 내가 이제 회생제동을 안쪽에서 조절을 해줄 수도 있는데 정말 극한의 회생제동을 거는 이제 모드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좀 가다서다를 많이 반복하거나 아니면 방지턱이 많은 곳에서 좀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
자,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. 어, 이제 도착을 했을 때 배터리 충전 잔량은 팔십 퍼센트가 남았습니다. 이제 지금부터 주행 가는 거리는 삼백사십이 킬로미터인데 전비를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지금 보게 되면은, 어, 총 육십사 점 육 킬로미터를 가는 동안, 어, 전비는 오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i four 지금 사십 모델이거든요. 공인전비는 사 점 육 킬로와트인데, 어, 실제로는 오 점 오 킬로와트로 굉장히 또 좋죠. 예, 좋은 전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지금까지 이제 i four 차량을 이제 증평 그리고 청주 왕복을 주행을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사실 i four 차량은 이제 패밀리카도, 패밀리카로 써도 될 만큼 굉장히 뭐 편안한 차량이고 옵션 사양도 굉장히 또 풍부하죠. 그리고 어, 이제 전비가 너무 좋아서 저는 이렇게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딱 제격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혹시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 이외에 더 궁금한 게 있거나 필요한 게 있다면 언제라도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시리즈 오팀장이었습니다.